상록수박입니다. 여기 봐, 제주도 표선동이래. 표선동 우리바다 펜션에서 오늘 머물었는데, 아야, 오늘 또 지금 3일째 되는 날이네요. 되는 날인데 오늘 이제 올라가네요.
한려수도 그림 같구나.
여기가 굉장히 어우, 아주 바다가 어저께까지만 해도 바람 불고 막 엄청나게 저거 했는데 오늘은 바다가 잔잔하네요. 지금 제가 아유, 카메라를 이쪽으로 들고서, 자, 나인이 형 이쪽으로 와, 이쪽으로. 일로 내려가는데 여기가 지금 해녀들 쉬는 데더라고요. 바닷가 옆에 걸어가면서 찍어가지고 해녀들 쉬는 데고, 여기 이렇게 막 해녀들 이렇게 하는 데가 있어요. 해녀들 쉬고 막.